안녕하세요. 상승 코인만 담아내는 코인연맹 협회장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각 십이월 십오일 금요일이고요. 열두 시 이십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최근 에프오엠씨에서 발표를 했죠. 금리 동결되었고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기대감도 있고요. 더불어 반감기까지 있는 이런 상승장인데 어, 아직도 혼자서 어렵게만 투자하고 수익이 안 나고 계신가요? 저희 실시간 수익률 빠르게 공개하도록 할게요. 스토리지, 아이오타, 뭐 도지코인, 아발란체, 수이, 밀크, 세이, 제렉스, 리플, 하이파이까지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는 저희 보유 종목들 엄청난 수익 중이죠. 더불어 현재 비트토렌트 굉장히 움직이지 않기로 유명한 종목이잖아요. 비트토렌트까지 이백 퍼센트가 넘는 반등이 나와주는 거대한 상승장에서 반복된 조정으로 결국 물리신 분들 어, 집중하시길 바래요. 협회장 정보방에서는 이십사 시간 시장 모니터링을 통해 급등 직전의 코인들의 정확한 타점을 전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어요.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저희 정보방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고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어, 제가 잡아드리는 급등 직전의 코인들의 정확한 근거와 타점을 직접 받아보시고 실제로 이렇게 수익이 이어지는지 딱 일주일만 지켜보시길 바래요. 자, 오늘 행복한 금요일이죠. 한 주를 마무리할 종목 아이오타 가지고 왔고요. 장담컨대 단기간에 여러분들께 어마어마한 급등 수익을 무조건 안겨드릴 타점이에요. 오늘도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 놓으시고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래요. 자, 그럼 차트 한번 바로 살펴보시죠. 많이 보신 상황이실 거예요. 그쵸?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미리 상승 parallel 채널을 미리 그어드렸는데 집중하세요. 지금 십일월 이십구일 엄청난 양의 양봉 캔들이 형성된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을 기점으로 해서 엄청난 급등을 보여준 이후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오는 날까지 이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어요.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 상승 parallel 채널 단서로 잡아드린 모든 코인들 급등 나왔어요. 아이오타 또한 예외가 아닌 거죠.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더라고요. 이 종목 선정에 대한 근거 간단하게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거래량, 상승 parallel 채널, 그리고 현재 주요 매물대의 지지를 받고 있는지 이 세 가지 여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어요. 집중하세요. 이 상승 parallel 채널 특성에 대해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점과 고점을 동시에 올려주며 상승세가 이어지게 되는데요. 어, 채널 내에서 상방과 하방을 반복적으로 터치를 하며 추세를 이어가는 전형적인 상승형 패턴이에요. 채널 하방에서 매수하고 당연히 상방에서 매도하는 반복적인 투자를 통해서 단기 수익을 쌓는 것이 어, 정석이죠. 일단 아이오타 같은 경우에는 며칠 전에 이렇게 저점을 찍고 다시 올려주면서 비로소 상승 채널이 완성이 되었는데 이 패턴의 꾸준함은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승 채널은 이렇게 한번 형성이 되게 되면 절대 쉽게 무너지지가 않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는 채널 하단부에서 가격을 서서히 올려주다가 지금 가로줄 그어드렸죠. 사백 원. 잘 보셔야 돼요. 잘 보이시죠? 사백 원. 이 주요 밀집된 단기 주요 매물대에도 보란듯이 안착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어, 저는 항상 단기 근거로 급등 수익을 먹을 수 있는 종목들만 골라서 내어드리고 있어요. 아이오타코인 지금 자리 한번 보시죠. 어디에 위치하고 있죠? 확대해드릴게요. 잘 보세요. 어디에 위치하고 있죠? 정확히 이 채널의 하단부와 단기 주요 지지 매물대가 겹치는 가격을 그대로 고수를 하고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조금 전에 상승 parallel 채널에 대해 설명드렸죠. 채널의 상하방 위아래 반복하는 특성상 지금 채널의 하방에서 반등이 나오며 채널의 상방까지 가야 하는 그런 엄청난 자리인 겁니다. 그리고 급등 당시 쌓여들어온 엄청난 양의 거래량 보실 수가 있으시죠? 집중하세요. 이 쌓여들어온 엄청난 양의 거래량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먼저 일 차적으로는 어, 채널의 상방인 육백 원대까지는 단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자리인 거고요. 그 뒤에 과거 급등 당시 쌓여온 거래량을 한 번에 태워주며 높은 확률로 채널 상방까지 돌파를 해준다라고 했을 때 어디가 있죠? 이전 전고점 천삼백 원이죠. 연말 산타랠리 구간에서는 말도 안 되는 이 천삼백 원 전고점을 향해서 엄청난 돌파를 보여줄 수 있는, 즉 연말 불장 급등 직전 유일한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지금 제가 설명드린 부분이 잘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전 영상 보고 오셔도 좋으시고요. 아니시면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 링크로 정보방 들어오셔서 어떠한 근거로 타점을 잡고 왜 추천을 드리는지 무조건 본인만의 것으로 흡수하셔야 돼요. 그냥 제 영상만 보고 아, 사라니까 사고 팔라니까 팔고 이런 식의 매매를 하시게 되면 성장하실 수가 없는 겁니다. 협회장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근거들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전부 공유해드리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수익률 함께 이어나고 있는 거예요. 연말 산타랠리 불장도 시작이 되었는데 중요한 건 변동성이 평소에 비해 말도 안 되게 높다는 점입니다. 어, 그래서 영상만 지금 보시면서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그렇게 지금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혼자 매매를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시장에 돈을 기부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냥 돈 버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정보방에서는 항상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을 드리고 있고요. 실시간으로 정확한 근거와 매수 매도 타점을 전부 빠짐없이 다 그냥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 공부를 하셔서 본인만의 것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전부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으시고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타점 공유 받으시고 실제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지 딱 일주일만, 일주일만 지켜보시길 바래요. 어, 장담컨대 이번 연말 있죠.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뀔 겁니다. 한 주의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상승코인. 지금까지 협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